로지텍 G PRO 레이싱휠, 맨 처음 제품을 받았을 때 매우 훌륭한 포장 상태에 감격하고 전반적으로 깔끔한 마감 퀄리티는 물론 유저분들을 배려하고자 하는 마음이 가득 담긴 페달 간격 조절에서의 디테일까지 다방면에서 감사함마저 느꼈던 제품인데요. 2, 3일가량 사용을 했을 당시에는 DD 구동 방식이 제공하는 멋진 표현력과 힘에 반하고 발바닥을 쫙 감싸는 그립감을 제공하고 밟는 맛이 짜릿한 페달의 맛에 단단히 취해버린 나머지 모자 레이싱 휠을 구매한 사실조차 망각할 정도로 제품 자체에 푹 빠져버렸었습니다. 하지만 제대로 리뷰를 해드리기 위해서는 최소 한두 달은 사용을 해봐야 한다는 점, 그리고 이제서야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있게 되어서 매우 신나고 흥분되는데요. 로지텍 G PRO 레이싱 휠 and 페달 세트 한 달 리뷰를 하려 했지만 어쩌다 보니 두 달이 된 실사용 리뷰 이야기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스와 림, 페달에 대해서는 정말 흠잡을 곳 없이 훌륭하다 못해 완벽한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이지만 솔직히 제품 자체만 놓고 이야기하자면 부족함이 없지 않나 싶습니다. DD 구동 방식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전해지는 표현력과 힘이 상당히 뛰어날 뿐만 아니라 최대 11Nm의 토크를 제공하고 있어서 힘 자체도 부족함이 없었습니다. 여기다가 베이스 자체의 발열 성능이 좋은 건지 아예 발열이 별로 없게 설계된 건지 확실치 않지만 장시간을 사용해도 열과 소음이 없었다는 점, 베이스 자체의 입력값이 표시가 되기 때문에 고장 유무 체크나 입력값 조절도 편하다는 점은 지금까지 사용했던 레이싱 휠들 중에서는 단연코 최고가 아닐까 싶습니다. 림의 마감이나 재질 자체의 퀄리티도 좋고 손에 감기는 느낌, 그립력도 좋았을 뿐만 아니라 무접촉 홀 센서 방식 덕분에 반응 속도가 빠를 뿐만 아니라 내구성까지 좋다고 하니 한번 구입하면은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이 아닐까 싶습니다. 여기다가 페달, 진짜 페달은 어떤 생각까지 들었냐면은 향후 림이나 베이스는 바꾸더라도 페달은 그대로 가져다가 쓸 순 없을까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로 마감이면 마감, 재질이면 재질, 발바닥 그립력과 적절한 담력, 심지어 고정 위치와 담력 조절까지 편리하기 때문에 정말 페달만큼은 계속 쓰고 싶을 정도로 훌륭했습니다. 그래도 살짝 아쉬운 점 한 가지가 있다면 림이 저에게는 조금 컸다는 점. 그런데 이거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웬만한 여성분들보다 손이 작아 생긴 해프닝이기 때문에 감내를 하자면은 제품 자체는 정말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 훌륭하면서 훌륭하지 못한 호환성. 일단 메이저급 레이싱 게임들, 예를 들어서 F1 23라든지 아세토 코르사 컴페티지오네, 더불어 포르자 호라이즌 5와 더 크루 모터 페스트에서도 호환성이 상당히 좋기 때문에 로지텍 G허브 드라이브를 설치하신다면 바로 USB를 꽂고 플레이를 하셔도 무방할 정도였습니다. 심지어 오토모빌리스타 2에서의 트루포스까지 지원할 정도로 호환성의 폭이 넓음에 감탄했는데요. 게다가 로지텍 G허브 드라이브 내에서 휠의 조향 각도며 포스 피드백 강도, 심지어 LED 발광 방향이나 세기, 페달의 담력 및 설정감 변경 등등 세세한 부분까지 전부 다 폭넓게 조정할 수 있었고, 그 세팅 값들을 5가지로 분류하여 저장할 수 있다는 점은 정말 다른 제조사 제품들 드라이버와 비교가 불가할 정도로 편리하고 직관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해당 제품, 즉 로지텍 프로 레이싱 휠 자체가 PC에서만 호환하는 제품이라는 점, 여기서 살짝 의아한 부분이 존재하는데, 한글로 해당 제품을 검색하여 공식 홈페이지에 접속하면은 PC 전용 제품만 보여지는데 반해 영어로 검색하여 접속해보면은 플레이스테이션과 PC 그리고 엑스박스와 PC 이렇게 두 종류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국내 제품과 해외 제품의 차이점이 아닐까 싶은데요. 게임에서의 호환성은 훌륭하고 앞으로 더 훌륭해질 것이 확실하지만 PC 전용 제품이라는 점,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유저분들에게는 선택권이 없다는 점은 정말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추후 플레이스테이션, 엑스박스 호환 제품도 나오길 고대할 뿐입니다. 세 번째, 중급 이상의 거치대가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원래 사용하던 F1 플레이시트는 포뮬러 림을 사용하지 않는 이상 모니터 시야 확보가 힘들기 때문에 현재 플레이시트 에볼루션으로 변경하여 해당 제품을 설치하고 사용 중에 있는데요. 한두 달 정도 열심히 사용해본 결과 플레이시트 에볼루션으로는 이 제품을 감당할 수 없다고 판단을 내렸습니다. 베이스 자체가 살짝 크기가 커서 그런 건지 힘이 좋아서 그런 건지 드리프트 또는 살짝 과격한 핸들링을 할 때마다 거치대 자체가 흔들흔들 거렸으며 페달 부분에도 다른 물건을 받쳐서 지탱해줬음에도 불구하고 페달의 담력을 이겨내지 못하고 여전히 뭔가 구부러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물론 F1 플레이시트 사용 시에는 이런 문제가 전혀 없었기 때문에 다행이지만 확실한 거는 이 제품을 사용하시려면 최소 트랙 레이서 또는 100만원 가량의 거치대를 가셔야만이 안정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말인 즉슨 책상에 거치해서 가끔씩만 사용하실 분들 또는 만족선을 절충하신 분들이 아닌 거치대까지 제대로 구성해서 사용하실 분들께는 꽤나 좋은 거치대까지 요구되는지라 부담이 한층 더 커지지 않으실까 생각합니다. 네 번째, 가격. 가격이 문제 아닌 문제입니다. 물론 제품 가격 자체가 납득이 되지 않는 것은 또 아닙니다. 최대 11Nm의 토크를 제공하며 게임 호환성도 좋고 파나텍이나 트러스트 마스터 제품군보다 접근성이 좋다. 한글화가 잘 되어 있을 뿐더러 휠 자체에 대한 설정과 변경도 아주 편하고 직관적이다. 스펙과 호환성, 브랜드 네이밍을 보면은 페달 포함해서 200만원이라는 것이 어찌 보면은 적당한 가격이라고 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서 두 가지 문제가 발생하게 됩니다. 하나는 200만원이라는 숫자에 대한 부담이고 다른 하나는 그 가격이면 하는 대안책이 발생합니다. 솔직히 이 제품 100만원? 100만원 초반대였다면 매우 매우 강력 추천드릴 것 같긴 합니다. 페달 포함해서 100만원 중후반이면 거의 거저주는 게 아닐까 싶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로지텍 코리아 공식 판매점 가격을 보니까 야, <laughs> 프로 레이싱 페달까지 추가하니까 214만 8천원이 나오더라고요. 200만원이라 정확히는 210만원 가량이라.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정말 저로서도 고민이 되고 부담이 되는 가격이라 생각이 들긴 합니다. 차라리 199만원이면은 기분 탓이지만 하고 말 텐데 200만원 앞자리가 달라지는 순간 와, 이건 좀이 되기 때문이죠. 게다가 많은 분들이 댓글로 언급을 해주셨지만 200만원이 넘어가는 순간 다른 대안책들 그냥 스펙을 좀 낮춰서 파나텍 CSL DD나 살짝 돈을 더 들인다면 파나텍 DD1도 보이기 때문에 한층 더 고민이 되기도 하고 말이죠. 물론 파나텍 CSL DD 제품과는 스펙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말씀드리자면 로지텍 프로 레이싱휠 제품이 파나텍 CSL DD보다 스펙이 더 좋기 때문에 비싼 것이 납득이 되지만 사실 8Nm 정도만 되어도 충분하긴 하거든요. 좋은 제품일수록 비싼 것은 이치상 아주 아주 합당하긴 하지만 이 정도 스펙까지 원하시지 않는, 내가 굳이 200만원까지 쓸 필요가 있나 라고 생각하시는 대부분의 예비 구매자 분들께는 가격이 부담스럽긴 하네요 라는 말이 나올 수밖에 없긴 하더라고요. 가격이 불합리하다, 브랜드가 뻥튀기다 이런 내용이 아니라 스펙과 가격대가 참 애매한 포지션에 있다. 제품만을 놓고 평가하자면 이해가 가지만 레이싱 휠을 구매하려고 고민 중인 실예비 구매자 분들께는 차라리 파나텍 CSL DD급이면서 로지텍의 호환성, 접근성을 접목시킨 100만원 초중반대의 레이싱 휠이 필요하지 파나텍 DD1이 보이는 가격대와 스펙을 원하시지는 않았을 것 같다. 차라리 스펙이 조금 낮은, 그래서 가격도 조금 더 낮은 중고급형 제품이었으면 어땠을까 하는 아쉬움도 듭니다. 마치 이런 느낌일까요? 적절한 비율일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그냥 중간 트림 3천만원짜리 차를 사려고 왔는데 심하게 차이가 나는 것이 아닌 아래 트림이 2,500만원, 자타 공인하는 최고 트림이 3,100만원이라면 저라도 100만원 더 얹어주고 위 트림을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뭔가 좀 애매한 가격대, 세계적으로 이슈가 되어가는 물가 상승률, 그로 인해 줄어드는 소비 심리가 만연한 가운데 타겟층이 참 조금 애매하지 않나 싶습니다. 다섯 번째, 다른 형태의 림이 없다. 이 점은 지극히 개인적일 수도 있는 내용인데요. 물론 둥근 림도 상당히 좋습니다. 둥근 림이어서 드리프트 게임도 즐겁게 할 수 있고 일반 상용차 몰기에는 오히려 몰입감이 더 좋고 말이죠. 하지만 이 로지텍 프로 레이싱 휠 림, 이게 탈부착, 즉 뺐다 꼈다 교환할 수 있는 제품이란 말이죠. 이 말인 즉슨 플레이하는 게임이나 몰고 있는 차종에 따라 림을 교환할 수 있는 여지를 충분히 만들어놨다는 이야기인데 다른 형태의 림, 즉 포뮬러 형식의 림이 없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잘 아시겠지만 전 심 레이싱 게임, 특히 F1과 GT 계열 게임을 훨씬 더 좋아하는 유저로서 둥근 림으로 해당 게임들을 플레이하였을 때 왠지 모를 어색함, 아쉬움이 진하게 옵니다. 이럴 때 로지텍에서 프로 레이싱 휠에 걸맞는 포뮬러 형식의 림을 출시와 동시에 선택할 수 있게 또는 추가 구매를 할 수 있게 해줬다면 정말 좋았을 텐데 이 점이 은근 아쉽더라고요. 물론 추후에 출시 가능성이 은근 농후해 보이긴 하지만 슬슬 포르자 모터스포츠 게임도 출시하는 판국에 하루빨리 포뮬러 림 또는 대체 가능한 림이 출시 또는 관련 소식이라도 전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미있게 보셨나요? 사실 재미있게 보셨기보다는 아쉬움과 납득 또는 반박의 마음이 드셨을 수도 있는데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전 웬만한 게임이나 제품에 대해 비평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현실에서도 남에 대한 비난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이기도 하고 말이죠. 나쁜 가치관일 수도 있겠지만 좋은 것만 봐도 바쁜 세상인데 나쁜 것에 집중해야 할까라는 마인드가 조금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진심으로 비판할 때가 있는데 그때가 바로 정말 진심으로 아끼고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 또는 제품, 게임이 너무 아쉽고 속상할 때입니다. 제가 로지텍이라는 브랜드, 레이싱 휠이라는 제품에 대한 사랑이 없었다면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았을 겁니다. 굳이 나쁜 점 끄집어내봤자 뭐하겠습니까? 욕만 먹기 십상일 텐데 말이죠. 그런데 간만에 제대로 준비해서 나온 제품이, 아니 정말로 스펙과 실기능만 보자면은 역대급 제품, 세상 소중한 제품이 맞지만 주변 요소들이 너무나도 아쉽고 마음이 아파서 이렇게 조금은 날선 이야기 드렸다는 점, 이에 대해서 깊은 양해 및 사과의 말씀 드립니다. 그렇지만 정말 제품 자체만큼은 상당히 좋고 너무나도 만족스럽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게임 생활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모두들 안녕, 빠이빠이.